잠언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림 곰 같으니라. 무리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같이요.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부자 되는 법과 <laughs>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자, 부자 되는 법을 공개합니다. 복 받는 법을 공개하는 거예요. 자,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어, 부자 되는 법이 뭐라고요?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부자 되는 법 공개한다고 하니까 뭐 무슨 엄청 대단한 걸 기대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성경에서 부자 되는 법은요, 무슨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 뭐 한탕주의 그런 걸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는 뭐냐면, 어, 그저 열심히 자기 땅 잘 일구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당시 이스라엘의 그 사회상을 우리가 좀 뭐 알 필요가 있는데 우리하고 좀 다르죠. 약간 그 여호수아 정복 전쟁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이 각 가정에게 분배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치고는 땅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어, 땅을 뭐 어려워서 팔았더라도 오십 년째 되는 희년째는 다 돌아옵니다. 뭐 이게 얼마나 잘 지켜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원칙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친족 구원자, 즉 고엘이라고 하는데 친족 구원자가 있어서 그 친족이 어려워서 땅을 팔면 그 땅을 다, 또 대신 사주는 제도도 있어요. 여하튼 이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크든 작든 자기 기반이 있다는 겁니다. 어, 바로 그 자기 땅, 크든 작든 그 자기 땅을 잘 일궈라. 딴 사람 거 넘보지 말고 딴 사람하고 뭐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 어, 성실하게 잘 감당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어, 부자 되는 법이다. <laughs> 먹을 것이 많아진다. 이제 그러죠. 요즘 세태하고 좀 다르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요즘에 한탕주의, 뭐 대박을 쫓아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잠잠히 제가 보니까 어, 그렇게 해서 뭐 한탕을 노려가지고 어, 용케 성공해서 부자 되는 경우가 뭐 있긴 있습니다. 뭐 전혀 없진 않는데, 아, 그런데 대체로 보니까 몇몇 케이스만 알려진 거고요. 대부분은 그거 듣고 따라갔다가 오히려 좌절만 더 얻게 되는 경우들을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 믿고 따라가는데 나는 안 되더라는 거죠. 어, 주식 대박 난다고 해서 따라가는데 나는 망하고, 코인 뭐 대박 난다고 해서 따라가는데 나는 안 되고, 어, 그렇게 이제 대부분의 사람은 오히려 어, 이제 허무함과 또 더 깊은 비교의식 속에 절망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어, 정말 성경 말씀이 교훈해 주시는 바가 있죠. 자기 토지를 경작해라. 자기 토지 경작에 힘써라. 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수고하고 땀 흘려서 번 돈이 그게 쌓이는 거지. 또 한탕에서 벌은 돈 보면 그게 오히려 이제 허랑방탕하게 쓰는 자금줄이 돼버리고, 그러다 보면 훅 사라지기 또 마련인 것 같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 교훈을 좀 귀를 우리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 절도 보세요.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우리에게 경종을 울리는 말씀입니다. 자, 두, 번, 두 번째 부자 되는 법 공개합니다. 이십오 절이에요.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어떤 사람이 부자 되는가? <coughs> 어떤 사람이 풍족하게 된다고 그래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풍족하게 된다.
아, 목사님, 결국 예수님 어, 잘 믿으면 복받고 부자 된다는 말씀인가요? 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주의해서 들어야 되는데요. 먼저는 일반적인 의미에서, 일반론적인 의미에서 그렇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 어, 어떠, 어떻게 살겠어요? 말씀에 순종해서 성실하게 살겠죠. 눈속임하듯이, 뭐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그렇게 살지 않겠, 않을 겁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 라고 교훈하신 대로 우리는 정말 성실하게 어, 감당하는 거예요. 회사 돈, 자금 막 갖다 쓰지 않죠. 횡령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 대체로 이제 우리들이 또 이제 성실하게 잘 하면 어떤 일이 있게 되냐면 윗사람들이 또 그걸 또 알아줘요. 아, 저 사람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믿고 맡기는 거죠. 승진 요인 중, 승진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능력이겠고 또 하나는 대인관계일 텐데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성실입니다. 신뢰할 수 있느냐, 내 이 사람을 믿고 맡길 수 있느냐, 함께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 사람 나 뒤통수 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작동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승진의 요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 사람 눈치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성실하게 어, 그렇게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어, 잘 되기 마련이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일반론이에요. 일반론. 그런데 어, 근데 꼭 그렇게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부패한 이 세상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자기 땅을 부지런히 잘 경작을 했는데, 근데 어느 해에 갑자기 가뭄이 정말 엄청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자기 땅을 경작했지만, 어, 하나님 의지하면서 열심히 했겠지만, 그런데 이제 어, 그 해는 이제 망한 거, 망한, 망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 사람 하나님 의지 안 한 겁니까? 뭐 하나님께 벌 받은 겁니까? 뭔가 그래도 잘못한 게 있는 겁니까? 아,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다는 게 욥기의 이야기예요. 까닭 없이 고난이 찾아오기도 한다는 것이 이 세상에, 지금 부패한 이 세상에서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욥, 욥처럼 아, 풍족하게 된다는 이 약속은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우리가 그래서 여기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자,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풍족함을 누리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 여러분, 이 땅에서의 누리는 이 풍족함이 진짜 전부 다가 아니라 하는 거죠. 우리는 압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안개와 같은 것이고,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변화되게 될 것이다. 어, 옛 하늘과 옛 땅은 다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그때 어떤 일이 있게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을 얻게 될 거예요. 풍족한 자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풍족하게 된다라고 하는 어, 핵심 내용이죠.
그때 오히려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사람들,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던 사람들, 예수님 믿지 않았던 사람들, 일확천금을 노리고 따라갔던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이 땅에서 어, 심지어 그렇게 얻기도 했겠지만 그러나 그거 다 어, 불살라져서 재처럼 다 연기처럼 날아가 버리게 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부자 되는 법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을 게 많아지고 또 풍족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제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할 때에 일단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감사로 누리는 것도 우리의 마땅한 모습이겠고, 그리고 오늘 잠언 말씀은 정말 중요한 방향성을 우리에게 요구 말씀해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것으로 가난한 자를 도와라 라고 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도와라. 자, 이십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어, 이십팔 장에 걸쳐서 계속 반복되는 그런 어, 단어 중에 하나는, 인물 중에 하나는 가난한 사람이에요. 육 절에도 나오고 십일 절에도 나오고 그러죠. 그래서 부자이면서 악하게 사는 것보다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낫다. 이렇게 분명하게 교훈을 해줘요. 그런데 그래도 가난은 좀 힘들어요. 가난은 힘겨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칫 유혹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나도 저 사람처럼 좀 어? 악하게 살아서 이 가난을 떨쳐내고 탈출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유혹이 있게 되고 자칫 그래서 또 죄의 발을 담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난한 사람을 누가 도와야 되느냐라고 할 때에 우리가 도와야죠. 먹을 게 많은 사람, 풍족하게 된 사람이 도와야 되는 겁니다. 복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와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근데 그렇게 돕다가 나, 나마저 힘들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오늘 이십칠 절이 근데 분명히 교훈해 주시잖아요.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리니와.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복받는 비결, 부자 되는 비결 세 번째예요. 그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결코 궁핍해지지 않을 것이다. 야고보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도 분명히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되 결코 떠나지 않는다 약속하세요. 이렇게 살다간 나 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집착하지 말고 돈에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부요하게 하셨음을 믿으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나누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를 버리지 않는 것을 경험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복받는 비결이에요. 진짜 복받는 비결. 그게 뭐냐? 자기 땅을 성실하게 열심히 경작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면서 사시고 그리고 주신 복으로 가난한 자를 도우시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